안녕하세요. 비움갤러리 대표 김상균입니다. 퇴근하기 전에 영상을 한 번 더 켜봤습니다. 오늘 방문하신 분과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저의 이 영상의 목표는 일단 시간적으로는 10분 정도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의견을 들어보니까 5분 정도가 보시는 분들이 집중하기가 좋다고 의견을 주셔서 5분이냐 10분이냐에 대한 고민은 조금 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현재는 5분에서 10분 사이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한번 이제 5분 이내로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내용이 5분을 넘길 만한 내용은 많지 않을 것 같아요. 계속 길게 얘기하다 보면은 저도 지루하고 또 들으시는 분도 지루할 수 있으니까 5분 이내로 얘기하는 걸로 목표를 삼아 보겠습니다. 근데 전시 소개하고 일정 소개하다 보면은 5분이 넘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은 가급적이면 좀 조절해 보고 5분 정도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갤러리 작업실 있는 쪽에 가운데 통로에 화면을 비췄는데요. 지금 이동훈 작가님 작품하고 최수정 작가의 작품이 가운데 보이죠. 내일 모레 컬렉터 분이 와서 좋은 작품을 소개해 달라고 해서 일단 제 작업실 안에 있는 작품들을 한번 소개하려고 하는데, 이쪽에는 이렇게 걸고 안쪽에는 다른 작품들도 걸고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처음에 제가 작업실을 꾸밀 때 이렇게 제가 보관 중이거나 컬렉팅한 작품을 이렇게 걸려고 계획은 했었는데, 제가 아트 액자도 만들고 프린트도 하고 하다 보니까 좀 공간이 애매하긴 했어요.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좀 공간도 정리를 하고 가지고 있던 책들도 좀 버리고 하다 보니까 이제 정갈하게 작품을 걸 수 있는 공간이 나와서 이렇게 걸어 놓고서 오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작품이 자신에게 어울리는 작품을 찾는 컬렉터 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대한 공간 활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걸어놓은 작품들이 제가 처음에 collecting한 작품들은 이쪽에 있고, 그리고 collecting하거나 아니면은 보관 중인 작품이 저쪽에 있는데, 한번 오시면은 한번 보여달라고 요청하시면 보여드리고요. 작품 collecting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이런 사례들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Collecting 하시는 분들이 비움 갤러리를 많이 찾았었던 때가 재작년 2019년 11월, 12월, 2021년 11월, 12월하고 그 다음 이후로 한 2022년 5월 정도까지 문의를 많이 주었었던 것 같아요. 그때 좀 예상치도 않은 작품 판매도 좀 있었고, 또 다양한 컬렉터들을 경험하기도 했고, 또 여러 가지의 일반적으로 갤러리 하면서 일어나는 일들을 저한테 얘기해 주신 분들이 여럿 있었는데, 그 중에 일부가 또 제가 경험하게 되고, 좀 재밌는 일들이 이 기간에 제일 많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collecting 할 때 어떤 작품을 권해야 될지 제가 잘 모르고 그냥 작품만 좋으면 된다라는 생각을 가졌을 때와, 요즘에는 이제 art collecting에 대한 영상도 많이 돌아다니고 또 책들도 나와 있고, 또 이제 취향이나 이런 공간의 문제라든가 또 이벤트라든가 사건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한 고려를 했을 때, 다양한 작품들이 다양하게 보여지는 것이 필요하겠구나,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래서 저의 100% 옳은 주장이라고 얘기하기보다는, 아니 100%가 아니더라도 저의 선호도에 대한 의견보다는 고객이나 이제 컬렉터 하시는 분들의 취향이나 성향 이런 쪽으로 좀 보는 것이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고요. 앞으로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취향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고민해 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작품을 걸어놓고 원하시는 분들께 보여드리고 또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나눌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네. 퇴근하기 전에 한번 디스플레이를 해보고요. 시연해보고 <laughs> 퇴근해보려고 이렇게 한번 해보았습니다. 네. 좋은 저녁 되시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